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려워봐야 뭐 얼마나 어렵겠나. 그냥 동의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용자의 자세에 대하여. 오, 동의한다. 어, 개발자에 대한 배려에 대하여. 즐거웠다, 재밌었다라는 따뜻한 목소리는 모시기 모시기. 동의. 어? 뭐야? 어? 동의. 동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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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잠깐만! 아, 오케이. 이해했어. 너희 패턴 이해했어. 오케이. 반대였구나? 아, 잠깐. 어? 뭐야, 아까 여기가 동의한다였는데? 어? 아, <laughs> 오케이. 야, 이런 패턴? 알았다. 뒤졌다. 체험 공유에 대하여. 동의한다. 어? 아, 체크박스에 체크하라고? 정말로 확인하셨습니까? 했는데요? 문장을 끝까지 읽었습니까? 읽었다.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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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휴. 동의! <laughs> 별짓 다 하네. 어? 뭐야, 이거? 어? 아, 처음부터 하는 거야, 설마? 아니, 아니지? 어? 뭐야? 아? 아, 오케이. 일로와. 간다. 동의 안함, 동의 안함. 돌리는 거 아닌 것 같아. 예? 뭐야, 이거? 응? 아, 여기까지 가라고? 어자. 어, 어, 어. 풀 파워는 안 되겠지? 요 정도만? 아! 아, 왜? 아니, 와! 야! 아니! 이제, 어, 뭐야? 뭐지? 어. 쓱! 쓱! 오, 잠깐만, 잠깐만, 쓰러진다, 쓰러진다. 아, 오케이 하는데, 그걸!
어?
호이. 어, 오케이. 뭐야? 어? 아, 리듬 게임임? 판정선 떠있네? 이건 좀. <laughs> 보여요? 아니, 보이고 일 초 있다 치면 되잖아. 다트 던지는 거야? 와, 지랄. 이거 어떡해? 와, 이거 어떡해?
와, 야, 야, 이거 어떡해! <laughs> 아니, 다트도 규칙성이 없네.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야? 동의 시스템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습니다. 어? 이거 약간 그, 나 이거 알아. 록맨 에그제. 어? 아니, 가불기 에바지, 가불기 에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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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진짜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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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무슨 어려움이라도 있으신가요? 존나 어려워. 이 중에 질문 내용을 눌러봐. 장바구니 안에 달걀을 넣고 돌아가는 길에 왜 유독 긴장... 어? 이거 좀 궁금한데? 달걀은 깨지기 쉬운 물체이며 운반 중에 충격을 받으면 파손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위험 회피를 하게 돼. 그 밖에도 궁금한 게 있어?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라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냐? 너를 지우는 방법. 너를 지운... 아, 얘를 지우는 방법인가? 너를 지우는... 컷! 다음. 얼음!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휴. 아래, 아래. 동의. Yes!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십 초 됐어. 십일 초. 동의. 동의를 거부하는 마음이 나타났다. 어? 죽여. 오의 데미지를 주었다. 동의를 거부하는 마음의 턴. 돌진. 어? 마법은 뭔데? 십삼 볼트. 조금 찌릿했다. 이런, 아! 이거 함정픽이네? 어, 야, 아픈데? 잠깐만. 아이템. 오. 약초. 흑역사 노트. 정력. 아, 못 참겠는데? 정력제. 공격. 오! 진짜 버프템이었던 거임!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되나? 십일의 데미지를 줘. 야, 얘 안 죽는데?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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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잠깐만. 약초, 약초, 약초. 일단 약초. 에이치피 팔. 돌진. 어, 야, 잠깐만. 이거 조졌는데? 아! 아씨, 그, 그걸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넘겨왔는데. 게임 데이터 취급에 대하여. 아, 이십 초 맞추기? 일, 이, 삼, 사, 십칠, 십팔, 십구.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 어? 아, 나 뭐 한 거야? 아, 진짜! 이, 일, 영. 어? 조였다. 몇 초에 눌러야지, 이거? 오, 어디서 눌러야지? 잠깐만. 조였다. 처음 못 셌는데? 이쯤? 아, 씨, 가보려 했는데, 아! 아, 타이머, 아, 보여주는 줄 알았어. 아, 처음 공유에 관하여. 뭐야? 아, agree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순서대로 넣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 리, 이, 이.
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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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밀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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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뭐야? 아, 아, 시간 제한, 오케이. 잠깐만. 필요 추가. 필요 추가. 필요 추가. 요거. 필요 추가. 왼쪽, 왼쪽. 필요 추가. 필요 추가. 어? 어? 잠깐만. 어? 어. 아래, 아래. 아, 잠깐만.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 어! 어, 버려진다, 버려진다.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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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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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필, 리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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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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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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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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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추가! 왼쪽! 아래로! 오른쪽에! 여기! 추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되나? 어, 된다. 갖다 쓸 수 있다, 야. 안 돼! 치과 하나만 더 나와주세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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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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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아, 왼쪽 아래! 요거! 이거! Yes! <laughs> 어, 나 어지러워. 아, 지금 머리 너무 썼어. 나 지금 내 인생에서 일 년 동안 쓸 만큼의 머리를 썼어. 와, 어, 어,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에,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버그임, 버그임, 버그, 버그, 버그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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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왼쪽으로 가. 잠깐만. 버그임, 진짜로. 이에스씨 안 먹혀. 잠깐만. 아, 일단 해봐. 뭐야? 초전도체에서 자기장이 내부로 침투하지 못하는 마이스너, 마이스너 효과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은? 아, 효발 어떻게 알아요? 저 친구 좀 불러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미나이입니다.
초전도체에서 자기장이 내부로 침투하지 못하는 마이스너 효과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내가 네 개를 말해줄 건데 이 중에서 맞는 것만 뭔지 말해봐. 자, 일 번.
마이스너 효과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으로 제시해주신 항목 중에서 옳은 것은 일 번이에요.
아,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Final answer! 삼! 그렇지! 어! 끝. 여기. Good! 이게 맞지, 개 같은 거! 이게 맞지, 이제 안 움직이잖아! 어, 세 번째 와가지고, 씨.
그러면 저기로 뛰지 말고 여기로? 아, 이것도 뛰어도 되네. 안 올라오네? 너 날라올 거지? 날라올 거지? 그렇지, 이 자식.
어?
어? 오케이, 그냥 가라. 확인. 이 새끼. 가! 아! 어! 어! 오케이! <laughs> 와, 야, 이거 장례식에 틀어도 돼, 진짜. 뭐야, 이거. 넘어야 돼? 그러면? 아, 이거 가면 안 되겠지? 점프해야겠지? 하나하나? 둘. 삼 번. 삼 번, 사 번이 아니잖아. 어, 어, 아, 풀 점프하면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돼 있구나. 오 번. 육 번. 육 번을 밟으면 안 되나? 육 번을 밟으면 안 돼? 칠. 아! <laughs> 개자식아! 진짜 개말짜 개새끼야! 야! delay가 있어요. 오 번. 칠 번. 타고? 타도 안 돼? 어! 아! 아, 개업까지! 와, 그거 삼분의 일이 찍네, 와! 지금! 그렇지. 넘어갔고, 이 구가 넘어갔고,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아, 뛰었다고, 이씨! 일 번, 이 번, 오 번, 칠 번, 팔 번, 피해주고,
어?
예?
나이스! 뭐야, 이거? 동키콩? 아! 아, 쟤만 색깔이 다르네. 뛰지 말고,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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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 말고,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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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 말고, 뛰고, 뛰고, 세 개. 뛰지 말고, 따! 야, 이 새끼야! 뛰고, 안전하게, 뛰고, 뛰고, 뛰지 말고, 피하고. 오케이. 깼나? 아, 지랄. 폭죽, 피해. 오, 깼나? 나이스! <laughs> 깨거지! 깨거지! 나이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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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우승!
아, 화딱지나. 뭐, 만 원 쏠려는 게 아니라 미션에 얹으려고 왔지!
이 야심한 밤에 엄마 보고 싶어졌어.
나가! 내 집에서 나가! 김편집! 나가! 나가라고! 아, 진짜. 아, 안 그래도 지금, 아, 애니팡도 안 보여서 짜증나 죽겠네. 씨.